이 세상에는 왕의 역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왕이 얼마나 훌륭하게 나라를 잘 다스리느냐에 따라 그 나라의 흥망성쇠가 역사적으로 볼 때 결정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훌륭한 왕들이 있었죠. 세종대왕이라든지 학문적으로 많은 공을 또 이뤘고, 또 미국에도 존경받는 에이브라함 링컨 같은 대통령 또 많이 존경을 받고, 또 미국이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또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은 영원하지 않죠. 세상의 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왕의 역사를 보면 부끄러운 역사들도 사실 들춰보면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좋은 왕도 완전한 왕이 없고 영원한 왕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자꾸 세상의 왕을 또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인간을 왕으로 삼은 후에 첫 번째 왕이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오늘 본문에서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이 전쟁을 치르는 장면에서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듣게 됩니다. 책망을 들은 이유가 오늘 본문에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배경은 이렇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는데 사무엘이 길갈에서 7일 후에 내가 그곳에 갈 테니까 전쟁을 치르기 전에 기다려라. 내가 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듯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그리고 나서 전쟁을 치르자. 사무엘 선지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7일이라는 기간 동안을 사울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다리고 있는데 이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생긴 것입니다. 어떤 일들이 생겼느냐? 전쟁이 좀 위급해진 것입니다. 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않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봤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7일 동안을 잘, 사무엘이 올 기간인 7일 동안을 잘 기다렸으면 좋은데 사울이 이것을 기다리지를 못하고 7일이 되는 그날에 하나님 앞에 자기가 번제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집례를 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인간적으로 이해가 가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적들은 쳐내려오죠. 백성들은 무서워서 다 도망가고 있죠. 군사들은 두려움에 떨려서 흔들리고 있죠. 자기 눈에 블레셋 군인들이 몰고 오는 게 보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나라를 구하기 위해 그 예배 사무엘이 잠깐 인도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게다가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말입니다. 게다가 사울 왕이 안 기다린 것도 아닙니다. 7일 동안 기다리라 그랬는데 7일째 오겠다 그랬는데 7일을 기다렸습니다. 7일을. 7일을 안 기다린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인간적으로 사울의 모습이 우리는 충분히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제사 드릴 권한이 없습니다. 자, 원래는 사사시대였죠. 사사시대와 왕정시대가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은 사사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삼중직을 다 감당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왕을 요구했기 때문에 사사에서 왕의 기능이 실제 왕에게로 전달이 됐고, 그리고 사사에는 제사와 선지자의 기능 두 개만 지금 남은 것이 사무엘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사에게, 사사인 사무엘에게 선지자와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기 때문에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급박했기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어기고 그 상황에 따라서 자기 자신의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보면은 7일을 기다렸지만 사울의 순종이, 사울의 이 7일을 기다리는 이 순종이 온전한 순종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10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번제를 사울 왕이 언제 드렸습니까? 번제를 7일째 드린 거예요. 7일 동안 기다렸는데 7일이라고 하면 끝까지 해가 지는 그 시간까지 7일을 끝까지 채워서 기다려야 되는데 7일 한 오전쯤, 7일 한 오후쯤 돼가지고서 아유 해가 이렇게 중천에 떴는데도 7일째인데 내가 기다렸는데 오지를 않네. 그러면은 약속을 어긴 거는 내가 아니라 사무엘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서라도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전쟁을 빨리 치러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야겠다. 사울 왕의 생각은 그러했던 것입니다. 사울 왕이 순종은 하기는 했습니다. 7일 동안 기다려봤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순종은 아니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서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다리며 그분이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며 해가 질 때까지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렸으면 좋았을 것을 온전한 순종을 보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울 왕의 마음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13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불순종했다는 거죠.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망령되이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망령되이 행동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했다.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사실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여러분 누구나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저라도 그런 상황이 있다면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적들이 지금 찾아오면서 군사들은 다 흩어지고 있는데 총 칼이 지금 자기들 앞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대로 가면 전멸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참을 수가 있느냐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블레셋의 전쟁과 같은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밀려 들어옵니다. 상황이 급변하게 바뀌는 것을 우리는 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평화로웠던 나의 일생에 예기치 않은 사건들이 터지게 되고, 예기치 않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예기치 않은 상황 속에 소용돌이 속에 휩싸이면서 나의 삶이 이대로 놔뒀다간 정말로 큰일 나겠다 하는 위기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가 누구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럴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이냐는 거죠. 그런 상황을 하나님이 모르시는 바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만약에 사울 왕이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 그 관계를 유지하면서 하나님이 7일 동안 사무엘을 통해서 기다리라고 했으니 7일을 온전히 지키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을 거야. 비록 상황은 이렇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잖아. 내가 육신의 왕이긴 하지만 사실 이 나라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셔. 내 인생의 왕은 사실은 내가 책임지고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인생을 책임지시는, 버리지 아니하시고 책임지시는 분은 진정한 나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셔 라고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끝까지 기다렸다면 그의 삶의 결과는 아마 달라졌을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의 결과는 분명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이 세우는 왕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충분한 합리적 정당화할 수 있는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진정한 왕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왕도 우리의 왕이지만은 내 인생의 왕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의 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을 하시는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될 필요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 속죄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마지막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까지 33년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십자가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십자가 지시기 바로 그 전날 밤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거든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면서 십자가로 걸어가셨습니다. 채찍 맞으셨습니다. 채찍 맞다가 십자가 내려놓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한쪽 왼쪽 손이 박혔을 때 오른쪽 손이 박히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제 이만하면 충분하다. 왼쪽 손 박혔으니 오른쪽 손까지 굳이 박힐 필요 있냐? 주님께서 포기하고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침뱉음 받았으니 이걸로도 수모는 충분히 받았다. 주님께서 포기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 침뱉음을 당하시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 채찍질을 당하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운전대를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진정한 우리의 왕입니까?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사울 왕처럼 상황이 돌변하고 긴급한 일이 발생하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내 삶 가운데 몰려들게 되면 우리는 누구나 사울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렇다면 내 인생의 왕을 누구로 삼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겠습니까? 온전한 순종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는 게 진정한 현자이겠습니까? 아니면 사울 왕처럼 미약하고 상황이 닥치면 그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합리화하며 불순종하는 연약한 우리 자신을 왕으로 삼고 사는 것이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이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왕이 누구신가요? 누구의 말을 듣고 누구를 앞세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회사의 보스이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집안에 누가 왕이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왕은 과연 누구입니까? 누가 결정을 합니까? 누가 여러분 앞서 싸우고 있습니까? 누가 여러분 앞에 계십니까? 여러분은 누구 뒤에 서고 계십니까?
분명한 것은 이 땅에 있는 어떤 왕도 어떤 권력도 심지어는 내 자신이 왕이 된다 한들 우리는 사울 왕과처럼 상황에 따라 돌변하는 불순종한 연약한 세상의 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셔야 될 이유는 분명해졌습니다. 명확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왕으로 모십시오. 그분을 여러분의 인생의 앞에 두고 사십시오. 여러분이 대신 인생을 살라 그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앞에서 대신관계, 제사장이 되셔서 일하게 하시고 대인관계, 모든 사람 관계에 주님이 그 관계 가운데 일하게 하시고 대사관계, 모든 인생의 사건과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다스리심, 보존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인정하고 그분께 그 상황을 맡겨드리고 대물관계, 모든 물질의 어려움과 인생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그분 앞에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내어놓으십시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왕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분 앞에 문제를 아뢰십시오. 이 문제의 해결자가 내가 아니라 사울 왕이 아니라 바로 온전한 십자가에 순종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여러분의 왕이 되셔서 인생의 블레셋과의 전쟁처럼 막다른 길목으로 내가 몰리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여러분 뒤에 가면 나옵니다. 하나님은 요나단을 통해서 결국 이 전쟁을 이스라엘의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사울 왕은 실패한 버림받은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요나단을 들어서 전쟁의 승패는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라는 요나단의 신앙의 고백을 통해 사무엘상 14장은 블레셋이 스스로 서로 서로 싸우다가 망해가지고서 진멸당하는 놀라운 기적적인 승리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주권으로 선물로 주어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승리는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으로 세워졌을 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앞서 싸우시는 놀라운 기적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대인 대사 대물 관계에 앞에 두십시오. 그분께 여러분의 문제를 아뢰십시오. 그분이 그 모든 관계 속에 섭리하고 계심을 인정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분께 맡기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 붙잡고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